오늘 이것만 아니면, 이거 취소만 안 됐어도 일단 100만 원인데. 광장시장에서 좀 대기 타야겠다. 어씨, 깜짝이야. 뭐야? 뭐야? 조졌다. 뒷바퀴 터졌다. 그 소리 들었어요? 아, 나 어제 뒷바퀴 갈걸. 나 끌바에서 동대문까지 가야 돼. 와, 이거는 헌터커브는 제 뒷바퀴 터진 게 처음이거든요? 그냥 터져버리네. 이게 바람이 빠지는 게 아니라. 바퀴 터지니까 눈길에 뒷바퀴 밀리듯이 요동을 쳐버리네. 진짜 오토 버리고 싶다. 아, 저기 여기만 건너서 저기만 가면 돼. 형님, 빵꾸 났어요, 헌터커브.
주보 없는데? 받아놓은 데가 없단 말이야. 주보가 거의 안 나가니까.
네, 오늘 그럼 타이어 없는 거예요?
주보 없어, 주보가.
아예 없어요.
타이어도 갈아야겠구만.
타이어는 있는데 주부가 없어요.
타이어도 갈아야겠어.
타이어도 갈아야 돼. 다 돼가지고. 주말에도 이렇게 열거든요. 그 시청자분들에게 한번 <laughs> 10시 안짝에 끝나요?
가위로. 내일 10시 안짝이 끝나지.
알겠어요, 사장님. 여기 화장실 좀 갔다 갈게요. 아, 오늘 나가리다. 오늘 진짜 진심 나가리. 여기 이거 큐브 갈고 바퀴 갈고. 아, 잠깐 오줌 한번 서. 아, 오줌 너무 많이. 아, <clears throat> 까추 안 나오죠, 화면에. 화면에 까추 안 나오죠? 아.
아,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퀵입니다. 예, 투싸 앞에서 뵐게요.
아, 바깥쪽에서 그 검정색 가방 들고 있을게요. 남자분이 나가실 거라서요.
네, 알겠습니다. 사장님, 퀵 수고하세요. 뭐야? 문 닫혀있어, 왜? 이건가? 킹스맨? 맞구만. 픽업 완료. 네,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여기는 미들요. 지금 현재 지금 6배차고요. 1배차, 2배차. 아, 나 이거 봤어. 3배차, 4배차, 5배차, 6배차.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예, 사장님, 문 앞에다 두고 가겠습니다. 노선 맞으시죠?
네, 감사합니다.
101호. 예. 1202호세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이님이요. 네. 수고하세요. 예, 여보세요. 예, 사장님, 지금 11층입니다.
그 퀵 가지고 오신 건가요?
예, 퀵이요.
아, 제가 지금 외부 미팅 중인데 혹시 거기 11층 거기 그냥 혹시 문 지금 닫혀 있나요?
예. 문 닫혀 있어요.
아, 닫혀 있어요?
예.
닫혀 있으면 그냥 거기 그냥 앞에 놔두고 아무도 없으면 그냥 앞에 놔두고 가주시면은 제가 정리하겠습니다. 예.
아, 네, 알겠습니다. 여기 두고 가겠습니다.
예. 네.
문틈 사이로 넣어버려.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퀵입니다.
지하에 문서수발실에 부탁드릴게요.
문서수 바시.
예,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이것도 있어요. 네, 이거는 연락을 안 받으시거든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네, 수고하세요.
됐어, 됐어.
잘 먹었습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네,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여긴 비둘기요. 현재 지금 8배차고요. 1배차, 2배차, 3배차, 4배차, 5배차, 6배차, 7배차, 여기까지 8배차. 이렇게 해서 8배차입니다. 내려줄 게 뭐였더라? 이마샤! 네, 안녕하세요. 입니다. 저희 물건 이거 맞죠?
네, 맞아요.
이거 맞죠? 그거 물건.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으로 하면 돼요.
네. 파이어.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예. 수고하세요.
그러니까, 어메, 집안.